안녕하세요, 푸른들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제 청주, 청주에 새롭게 공급될 예정인 현대 테크노 레이원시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여기가 뭐냐? 일단 십 년간 장기 임대로 거주할 수 있는 분양 전환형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 십 년 동안 일단 이사 걱정 없이 지낼 수가 있고, 무엇보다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뭐 취득세라든지 그런 각종 보유세 그런 거에서 좀 자유로운 장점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위치는 충청북도 청주시 흥덕구 송절동 산 칠십육 다시 이 번지 일 원에 들어섭니다. 대지, 대지 면적은 뭐 한 삼만 팔천삼백오십일 평으로 지금 예상되고 있네요. 그리고 블록은 일 블록과 이 블록, 뭐 일 단지, 이 단지 이렇게 나뉘고, 현재 보면은 여기가 일 단지는 최고 삼십오 층 십이 개동 천삼백사십사 세대, 그리고 이제 이 블록 이 단지는 지하 이 층부터 이십구 층까지 여섯 개동 사백칠십삼 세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합치면은 천팔백십칠 세대를 현재 공급하려고 예정되고 있죠. 그리고 주차 계획을 보면은 주차는 일 단지 같은 경우는 세대당 일 점 오 대, 그리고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세대당 일 점 사 대로 일 단지가 일 블록이죠. 일 블록이 조금 더 높은 주차 계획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난방 같은 경우는 도시가스 개별 난방이 들어오죠. 민간임대에 관심이 많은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뭐 주택수에 포함 안 되는 것도 있지만 전매가 가능합니다. 일반 분양권처럼 일단 요거를 뭐 분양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전매라든지 입주가 못할 상황이 되시면 다른 분에게 전대라고 하죠. 전대, 뭐 전전세, 뭐 이런 개념으로 임대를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분양권으로 피받고 팔 수도 있고, 이런저런 장점이 많죠. 그래서 예전에 이런 게 좀 문제제기도 많이 됐었죠. 일반 분양권 같은 경우는 전매할 경우에는 세금이 나오지 않습니까? 양도세가. 근데 이런 민간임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거 없이 암암리에 전매를 한다고 해서 조금 문제가 나왔었는데, 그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시공 예정사는 현대는, 현재는 현대입니다. 힐스테이트, 현대 힐스테이트가 현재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건 바뀔 수 있습니다. 추후에 시공사는 바뀔 수가 있지만 현재는 현대 힐스테이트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행 수탁사는 무궁화 신탁, 수탁고 사십사조 오백사십삼억 원 수준의 국내 최대 부동산 신탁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른 데보다 조금 뭐 안전하다 이런 말이 좀 돌곤 있죠. 그리고 주택 분양 시 수요층의 가장 근본적인 주요 선택 요인이 이제 브랜드죠. 브랜드. 아파트 브랜드를 제일 선호하는데 현대 힐스테이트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업의 안정성. 뭐 무궁화 신탁이라고 해도 솔직히 뭐 객관적으로 봤을 때 분양 전환형 민간 임대지만 잘 진행될 수도 있고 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솔직히 모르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뭐 안정, 안정적이라고 하지만은 솔직히 뭐 지금 현재 건설사들도 피에프 대출로 막혀서 부도 많이 났죠. 그런 식으로 솔직히 앞날은 모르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 들어오실 거면은 조금 더 꼼꼼하게 생각해 보시고, 확실히 확신이 든다 해도 솔직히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점은 조금 참고를 해 주십시오. 요즘에 건설 경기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좀 어그러지는 사업들이 많죠. 부산만 해도 지금 중견 건설사가 세 개, 네 개 정도가 지금 부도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은 조금 참고해 주시고 진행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민간 임대 중에서 무궁화 신탁을 수탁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금 안정성은 조금 높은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지 같은 경우는 남향 위주로 지상의 매연 차단지 설계로 쾌적한 주거 생활을 할 수 있게 하네요. 그리고 동간거리가 좁은 편이 아니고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V자형 아파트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단지가 아파트에서 이제 세대수를 많이 넣고 하기 위해서 약간 V자로 많이 짓죠. 단지, 그러니까 아파트 건동을. 그러다 보면 대부분 뭐 남동, 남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여기는 거의 뭐 정남향 가까운 단지도 있습니다. 대부분 하지만 뭐 남동향이 좀 많죠. 여기는 대부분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다는 점, 이것도 조금 참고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입지는 일단 테크노폴리스 청주 개발 호재의 중심 테크노폴리스 안에 이제 뭐 들어설 예정이죠. 예정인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 최근 부동산 하락이 좀 심합니다. 가격이. 그러다 보니까 내 집 마련에 조금 불안한 감은 있고, 솔직히 영끌이라고도 많이 하죠. 무리하게 이제 투자를 해서 분양권 아파트를 샀는데 그게 또 가격 떨어지면은 물론 판매 조건으로 분양하는 데도 있지만 그런 리스크를 고스란히 안고 가야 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런 걱정은 없죠. 일단 십 년간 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십 년 사신 분들에 한해서 확정 분양가로 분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정 분양가로 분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추후에 살다가 지켜보시면서 가격이 주변 시세 대비 싸다 하시면 분양 받으시면 되고, 어이구 시세 대비 너무 떨어진다, 너무 높다, 아 너무 너무 떨어져야 되죠. 맞죠? 아니다, 높아야 되죠. 시세 대비 높다 하면은 분양 안 받으시면 됩니다. 그냥 나오시면 돼요. 그런 장점이 있죠. 십 년간 뭐 편하게 지낼 수 있지만 지내시면서 그 다음에 눈치껏 보시고 언제든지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전매도 가능하고 전대 가능하고, 그 다음에 그런저런 장단점이 있으니까 일단 조금 사업이 제대로 진행된다면 부동산 세금 걱정 없이 십 년간은 그냥 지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테크노폴리스는 청주 시내에서 교통, 산업, 산업, 상업, 개발 호재에 따른 극선호 지역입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laughs> 제가 솔직히 부산 사람이라서 청주 잘 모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북청주권, 그 다음에 청주 구도심 사이에 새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이십조 원 투자 결정 받고 신세계그룹 유통 상업용지 매입해서 백화점 스타필드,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건립된다 하고, 뭐 북청주역도 들어오고 이십구 년 뭐 북청주역 예정돼 있고 청주 넥스트폴리스 뭐 이런저런 거 많네요. 일단 호재는 좋-, 좋은 것 같습니다. 땅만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거고 앞으로 개발 호재가 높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도 좀 많이 오를 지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도심 리딩단지 팔, 그러니까 서른네 평이죠. 매매가가 오 점 삼억에서 오억 삼천에서 칠억 수준인데 테크노폴리스 신축단지 매매가는 사 점 육억에서 오 점 칠억 수준. 여기 신도시가 대부분 그렇죠. 인프라가 없기, 거의 없기 때문에 처음 분양할 때는 좀 싸게 분양됩니다. 그러다가 가격이 두 배로 치고 가는 경우도 있고 그 가격에 머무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테크노폴리스일 때는 현재 보유한 개발 호재 대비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십 년 살다 보시면 확정 분양가로 분양을 받게 되면 손해볼 확률은 일단 적다고 합니다. 미래가치가 높죠. 그러니까 여기가 일단 뭐 이런저런 장점이 많지만은 가장 큰 주의점이 그겁니다. 사업이 제대로 되냐. 솔직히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일단 협, 그러니까 협동조합형 민간임대는 아니라는 점이 큰 장점이거든요. 민간임대도 종류가 좀 몇 개 있지만은 공공임대 이런 것도 있고 하지만 협동조합형이 조금 사, 사실상 사업이 진행되면은 잘 되면 진짜 대박이지만 조금 지연되거나 조금 무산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여기도 일단 민간임대지만은 무궁화 신탁이 수탁을 받아서 다른 협동조합에 비해서는 조금 안전하다고 하고, 아파트 단지가 들어올 땅이죠. 땅에 펜스를 쳐놔서 모델하우스 오시면은 그것도 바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꼼꼼하게 생각을 잘 해보시고, 이런 것도 일종의 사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사업. 사업을 뭐 하시다 보면은 물론 성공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안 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거라 보시고 일단 이 사업을 봤을 때 내가 과연 투자를 해서 돈을 벌 수 있겠는지 그런 걸 꼼꼼히 판단해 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모델하우스에 오시면은 현재 진행 상황이라든지 그 다음에 계약률, 그 다음에 각종 분양가라든지 그런 거를 다 알 수 있거든요. 그 점은 조금 참고해 주시고, 일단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상단에 뜨는 번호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십사 시간 언제든 휴일 없이 편안하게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요즘 날이 많이 더워지고 비도 오고 하-, 장마라 하는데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조금 시간 나시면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